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저는 지금 사무실에 왔고요. 애들이 아직 아무도 출근을 안 했는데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내일이면 이천이십일 년도의 마지막 날이네요. 맞지? 오늘 원래 우체국에 가가지고 뭘 보낼 게 있었는데 아빠가 데려다 주신다고 해가지고, 거짓말이에요. 제가 데려다 달라고 했어요. 아빠가 차로 여기까지 태워다 주셔가지고 우체국은 내일 가는 걸로 하고, 어제 못한 일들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편집을 조금 오늘은 열심히 해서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일 잘했어?
김예진 술 먹느라 안 나왔죠? 일 안 하죠? 아주 정신 팔렸죠?
나 어제 진짜 술이 안 깨더라.
김예진 일 열심히 하는 척 다 거짓말이죠?
<laughs> 날 그렇게 매도하지 마! 프로덕트 거 온 거?
응.
어때?
오타쿠 같아.
한번 입어봐. 한번 입어주면 안 돼?
이따 입어볼게. 너 거 오늘 오겠냐?
모르겠다.
너 거는 왜 오늘 와?
그니까 중간에 주소를 바꿔서 그런가?
아, 그 바지 안 나와서 다행이긴 한데. 어제 택배가 딱 왔는데 기대감보다 두려움이 더 큰 거야.
어. <laughs> 오늘 왔으면 좋겠다.
어제 잘 쉬었어?
응. 어제 그래서 응. 보고 싶었던 것도 다 봤어. 오늘 점심은 지안이가 만든 짜파구리.
짜파구리.
맛있겠다. 먹을게, 지연아.
물 너무 많이 버렸어.
음. 음. 아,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개 맛있네.
응.
음.
아, 매워.
음. 음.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외식을 줄입시다.
목표가 뭐예요?
저요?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laughs>
친구들끼리 이러게요?
유엔 뭔데?
아직 안 정했어. 어, 맞아. 정해야 되는데.
나 뭐 올지 너무 떨린다.
그러니까.
여러분, 택배가 왔어요.
너무 작은데?
응?
응? 너무 작은데, 얘들아? 나 박스에도 안 들어있는데?
뭐야?
오!
오!
아, 예쁜 거다.
어, 이거 이쁜데. 어, 이거, 이거 스커트 아니야?
어, 야, 예쁜 거다. 어, 야, 그래.
어, 맞다! 헐, 대박.
아, 부러워.
헐, 이쁘다.
아, 존나 예쁘다.
어, 예쁘다. 예진아.
아, 개부러워.
입어봐봐.
예쁘다.
예쁘다.
응.
단독으로 못 입겠다. 왜 안에 뭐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존나 예쁘다. 아, 예쁘다.
음.
야, 너무 예쁜데?
<laughs> 지연이는 이거 나왔어요.
괜찮은데? 음. <laughs> 더 오픈 럭키박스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태어난 것 같아요.
음.
예쁘네.
예쁘네.
음. 짜잔. 연말 영상 편집 다 해서 예약 걸어놓으려고요. 그래서 예약을 걸어놨기 때문에 어 이제 제가 할 일은 퀸즈위크 편집. 오늘 주문이 좀 들어와 있어가지고 그거 이따가 좀 포장 좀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문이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주문 들어온 거를 조금 포장을 하려고요. 그때 preorder로 주문을 다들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미 구매하신 분들은 다 구매를 하셔서 잔잔하게 들어오고 그러면 주문 나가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신상 준비하는 데 집중을 할 수 있어가지고 얼른 빨리 새로 만드는 가방을 얼른 보여드리고 싶네요. 보통 주문이 없을 때는 신상 준비를 하고 영상 편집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이거 송장 붙여서 나가면 끝입니다. 퇴근. 애들은 스파이더맨 보러 간대요. <laughs> 저는 스파이더맨 시리즈 전 시리즈들을 안 봐가지고 보러 안 가고 저는 조카를 보러 갑니다.
바보.
엄마가 조카 보러 가자 그래서. 안녕 얘들아, 내일 봐.
안녕. 바이바이.
내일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
미쳤다.
바이.
시아야.
뒤집어 있어, 이모, 이모, 이모.
이모 이거 우리 동네 명물이야.
이게?
근데 먹었잖아.
그때 이모 갔을 때 먹었잖아.
<coughs> 시아야. <laughs> 귀여워. 아 예뻐.
음?
<laughs> 너 옷 색깔이랑 얼굴이랑 똑같다. 야.
아, 맨밥?
응. 우유는, 우유는 네 시쯤, 네 시 좀 넘었나?
내 손이잖아.
너 들어오기 전에 바로, 그래도 쟤도 말이 통하니까 좀 낫던데 뭐.
뻔한 거 말 들어야지.
알아듣는데 말 안 들어? <laughs>
먹어, 혼자 이리 와. 고생했어. 이제, 이제 시작인걸요? 애 둘 재운. 아이고. 얘랑, 얘랑 똑같은 포즈를 해야 돼. 너 알았지? 일로 와봐.
너무 멋있다, 재야.
쭈그려. 앉아, 앉아, 앉아. 쟤 어떻게 했어? 쟤 어떻게 했어?
<laughs> 유튜브 박제해야지. <laughs> 자, 멋있다 너. 네, 여러분 조카들 보고 왔고요. 어, 이제 씻고 자려고요. 오늘 이 목요일인가? 내일이 이천이십일 년의 마지막 날인데 어, 내일은 선아랑 둘이 약속이 있어가지고 선아랑 놀기로 했어요. <laughs> 아무튼 목요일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겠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인지 내일 만나요. 안녕. 잘 자요.